오늘은요, 초강력 스팀 청소기 같은 남자, 사람들의 마음을 빨아들이고 감성에 푹 젖게 만드는 트롯 야생마, 그리고 올해 십이월 이십구일 날 신승태 신나는 송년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 가수 신승태 씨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콘서트 홍보를 이십 초가 넘어가 버려가지고 광고에 묻혀졌어요.
에, 그러니깐요.
네, 옥수수밭이 아니고 광고에 묻혔어요.
네. <laughs> 자, 자, 오늘 그것 때문에 나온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그러니까요. 아, 근데 유튜브에 참님이 이렇게 남기셨어요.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광고에 홍보 기회를 묻고라고 하셨는데,
아, 묻혔네요. 그래도 뭐 다 들으실 분은 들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엄청난 선물을 또 준비를 하셨다고.
크, 준비했습니다.
아, 얘기해 주세요.
제가 콘서트 티켓 갖고 나왔습니다. 티켓.
아, 티켓을.
여러분 티켓 갖고 나왔습니다.
어머, 어머, 요새 비싸거든요.
제가요. 예.
아, 자, 스무 장이요?
스무 장 갖고 나왔습니다. 예.
아, 진짜?
그럼요.
그럼 일 인 이 매씩 열 분께.
이매식에서 열 쌍. 예, 그렇습니다. 갖고 나왔습니다.
와, 진짜 이거는, 이거는 거의 뭐 와서, 와서 나한테 한번 제대로 푹 빠져봐라.
<laughs>
내 팬 만들겠다. 이런 거네요.
네. 초대권이 아니고 이제 회사에서 사서, 예, 그런 줄 알았는데 들어오기 전에 물어봤어요.
네. 아, 사서. 예, 예.
샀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아니 초대권이에요.
아, 그래도 이게 초대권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뭔가 얻어내면 더 뭔가 뿌듯합니다.
그래서 아 그래 알았어. 예, 예. 그럼요. 초대권 절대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가 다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손트라에서 지금 스무 장 갖고 나온 게 답니다.
예, 그래서 아, 거의 다, 그, 진짜 그게 다면, 그러면 엄청 귀한 거네요.
전부 답니다. 예. 그럼요.
자, 말머리 콘서트 우선 달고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예, 맞습니다.
두 시 공연, 여섯 시 공연이 있거든요. 둘 중 가고 싶은 시간도 혹시 모르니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추첨을 통해서 우리가 십이월 이십구일에 열리는 이공이사 신승태 신나는 송년 콘서트 티켓을 보내드립니다. 자, 근데 이걸 뭐 티켓을 뭐 말머리에 뭐 콘서트 달면도 되겠지만 우리가 또 문자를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이천이십사 년 활발하게 활동한 우리 신승태 씨와 함께한 만큼 오늘은 이런 주제로 문자를 받아보려고 합니다.
예, 그럼요. 네. 어떤 주제죠?
나 이때 좀 멋졌다. 올 한 해 내가 가장 빛났던 순간. 아, 우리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라인 댄스 회원 오십 명 중에서 내가 센터에 서서 멋지게 완곡 댄스 춘 날이 있었다. 내가 정말 멋있었다.
아, <laughs> 그러니까요.
요런 거. 예, 예, 예.
한평생 열심히 일한 직장에서 퇴직하는 날 스스로 대견했어요. 올 한 해 가장 빛났던 순간입니다.
팀원 회식 후에 멋지게 카드를 꺼내들면서 오늘은 내가 쏜다를 외친 날, 내가 생각해도 나 좀 섹시했다.
이러셨고. 아! 아. 아.
요런 겁니다.
예, 원래 그거는 또 이제 얼마 나오느냐 따라서 좀 비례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 용기에, 아, 이런 거는 좀 소개해드리면 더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내가 올해 가장 빛나는 순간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그리고 사연 소개된 모든 분들에게 뭐 드릴까요?
와, 빛이 나다 눈부셔 태양보다도 너무너무 밝아요.
어머 어머.
자외선을 막아주는 선크림 세트 보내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문자 기다리는 동안 노래 한 곡 또 라이브로 준비해 주셨다는데요.
어, 바로 불러야 되나요?
어떤 곡인가요?
아, 이 노래는요, 바람이 하는 일이라는 제 정규 앨범에 아, 들어있는 곡인데요.
아, 네.
그 시인가 촌장의 하덕규 선생님께서 저한테 선물로 주셨어요.
아, 네네. 어.
네, 굉장히 분위기 있는 노래입니다. 바람이 하는 일.
그러면 뭐 제가 살짝 그 스포 하나만, 그래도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데 지금 뭐 또 라이브도 불러야 되고 콘서트를 앞두고 살짝의 스포 뭐 없을까요?
네. 네.
뭐 이 노래를 하는지, 뭐 어떤 곡들을 하, 할지.
어떤 스포죠? 이 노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이벤트가 있거든요.
아, 이벤트가.
굉장한. 제 신곡 완전 발표가 처음 어디서도 안 불렀습니다.
어허! 어디서도 안 부르
콘서트에서 부를 건데 두 곡을 준비했어요. 왜냐면 두 시, 여섯 시 공연이잖아요.
공개 전에. 예.
그래서 두 시에 다른 곡, 여섯 시에 또 다른 곡, 두 곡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머, 그러면 공연 한 번만 가면 안 되겠네요. 두 시여서.
안 되죠.
아. <laughs> 자, 한번 자리해 주시고요.
<laughs> 안 됩니다.
그 와중에도 이미 콘서트를 기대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삼사삼칠 님께서는 콘서트 전에 이미 구매했어요. 신승태님 콘서트 정말 최고입니다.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하셨습니다. 자, 바로 라이브로 청해 듣겠습니다. 신승태의 바람이 하는 일.
동해에 거센 바람을 온몸으로 맞으며 억겁의 시간 속에도 서 있는 저 바위산처럼 말하듯 저 바위는 바람이 하는 일을 보라고. 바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라고. 바람이 하는 일을 보라네.
사는 눈물도 시련도 그 모두 바위가 되어가는 일. 삶은 이토록 장엄한 고독 고독이라고 말하듯 저 바위는 바람이 하는 일을 보라고. 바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라고. 바람이 하는 일을 보라네. 사는 눈물도 시련도 그 모두 바위가 되어가는 일. 삶은 이토록 장엄한 고독 고독이라고 바람이 하는 일.
아, 신승태의 바람이 하는 일 라이브로 청해들으셨습니다. 자, 오늘 우리 청취자분들의 문자 주제 올해 내가 가장 빛났던 순간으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지금 이 곡을 들으면서 또 우리 잠시 잊었지만 또 열, 연말에 있을 콘서트 지금 당첨자들 지금 우리가 추첨할 테니 앞에 말머리에 콘서트 그리고 두 시, 여섯 시 어떤 공연이 더 좋으실지 아, 뭐 둘 다 쓰셔도 좋습니다.
예, 아, 예.
아, <laughs> 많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자, 우리 지금부터 소개된 모든 분들은 또 자외선 차단 선크림 세트 보내드릴 텐데요.
예. 예.
처음 거 한번 가보시죠.
네.
일이오삼 님.
내 나이 서른다섯 살, 올해 사월 이십이일 출산했다. 와, 너무 멋지다 내 자신.
아, 네.
최산호 엄마가 사랑한다 하셨습니다. 아, 최산호를 낳으셨나 보네요.
그러니까요.
아, <laughs> 최산호를 사월 이십일 날 낳으셨어.
네네. 어. <laughs> 그러니까.
어, 정말 이거만큼 멋있는 일이 없습니다.
근데 서른다섯에 출산을 하셨다는 거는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그러니까요. 어, 좋아요. 예, 건강하십니다. 예.
네. 자, 육일이공 님. 시니어 숟가락 장단을 배워 송년 행사에 참가한 나 멋지죠? 라고.
어, 너무 멋있어요.
시니어 숟가락 장단이면 그, 그 숟가락 탁탁탁탁 치면서, 어, 오, 오, 지금 사진이 왔어요.
이거 숟가락으로 이렇게 당다라 당다라 치면서 이제 송년회 가서 노래하셨나 봐.
아, 그 숟가락 두 개 이렇게 붙여가지고, 예, 나무 두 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아, 저 이거 한번 쳐봤어요.
그 있잖아요. 약간 조금 그 긴 거, 국자 같은 거 조금 예, 예, 그런 걸로 닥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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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거. 예, 예, 예.
이거 쳐봤는데, 어, 이거 되게 신나던데.
네, 어, 너무 신나죠.
어, 근데 너무 아파가지고 한 번씩 치는 손을 바꿔야 돼요.
예.
예, 이게 혈액순환은 좋지만 좀 안 좋, 멍듭니다.
그렇죠. 무슨 노래 부르셨나 근데 좀 사랑불 같은 거 부르셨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사람, 아야.
백 점 만점이죠.
아유.
송년회에서. 예.
<laughs> 그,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예.
사일사육 님, 저는 이사일을, 아, 저는 이사일을 하는데 나이 들고 힘들어서 이젠 못할 것 같아 제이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굴삭기 필기 시험에 어제 합격했습니다.
네. 아. 어.
최고의 날이 아닌가 싶네요.
우와! 따끈따끈하네요. 바로 어제입니다.
따끈따 이게 합격 발표가 어제 났다는 얘기인데 뭔가 이렇게 끊임없이 도전하는 분들이 참 존경스러워요.
어, 축하드립니다. 우와. <gasps> 굴삭기 필기시험 힘든 거 아닐까? 어려운 거 아닐까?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그, 그 다음에 이제 실기 자체 이걸 뭐 운전하는 거가 더 힘들겠지만 필기는 이제 더 공부하고 엄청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필기가 더 힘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저는 필기를 더 못합니다.
아하, 필기는 찍나요?
<laughs> 예, 예.
아, <laughs> 찍어요?
필기는 찍습니다.
아, 찍고요.
예, 예.
자, 알겠습니다.
<laughs> 올가을에 저수지로 낚시 가서요.
우리 정지현님.
팔뚝만한 잉어를 잡았을 때입니다. 그 잉어 장모님 몸보신 하라고 갖다 드렸습니다.
어,
평소 장모님이 저를 못마땅해 하셨는데 그날은 제가 최고라며 엄청 좋아하셨네요.
와.
그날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 정지현님 너무 잘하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장모님이 못마땅해 하셔서 잉어를 갖다 드렸다. 근데 그 정도 못마땅해 하신 정도가 아니, 잉어로 그냥 풀렸으면은 뭐, 예.
뭐, 그, 그, 그 말은 즉슨 낚시에 대한 게 조금 못, 못마땅한 게 아닐까 생각해요.
아, 낚시가 못마땅해.
아유, 그러니까 느낌이,
아니면 잉어 입속에다가 뭐 이렇게 조금 현금을, 예, 조금 넣어놨던지 그런 센스가 좀 있었어야 되는데.
아, 현금을 넣었나? 어, 그것도 좋네요. 아, 잉어는 그냥 장식이고 그 안에 이걸로 몸보신하세요.
아, 예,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아유, 우리 이효주님께서는 또,
예, 예. 나 부모님 모시고 해외여행 다녀왔다. 가이드 없이 현지인이랑 대화하면서 자유여행 갔다 왔습니다.
와, 아, 해외, 그러니까 어디로 다녀오셨, 요새는 근데 동남아를 가도 거기 시장에 거기 계신 분들이 한국어를 더 잘하세요.
멋지다 나 자신. 어, 어디로 다녀오셨나, 어디로? 어, 그러니까요. 삼촌!
<laughs> 삼촌 일로 와.
<laughs> 예.
내가 싸, 싸게, 여기 싸게 해줄게.
아, 삼촌 일로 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러면서, 아우.
<laughs>
우리 육칠오삼 님은 또
제가 배드민턴을 시작한 지 이 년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도요. 이십 년, 삼십 년 된 회원보다 잘 치고 서로 저하, 저하려고, 아, 저하고 치려고 합니다.
어? 아.
나이는 육십오 세지만요. 올해 최고의 날입니다. 잘 치니까. 열아홉 명의 총무까지 맡아서요. 올해 최고의 날입니다. 어, 총무가 되셨어.
이게 이 년 삼 개월 만에 그 이십, 삼십 년 된 회원들을 따라잡았다는 배드민턴에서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또 연세가 육십오 세인데.
그러니까요. 이게 부수가 다 있는 거 알고, 제가 알기로는 일반, 그러니까 일반인이 아마추어가 아무리 잘해도 삼 부에 갈까 말까요?
음. 안 끼워주죠.
삼 부까지. 예, 아유, 뭐 안 쳐주죠.
안 끼워주죠.
그리고 지금 다 얘기하시는 게 이십, 삼십 년 된 회원분들 만약에 제가 처음 가서 치죠? 저만 뛰어다닙니다.
어.
그분은 그냥 툭툭 치면서 있고 옆 상대방만 뛰어다녀.
어. 맞아.
땀 뻘뻘 흘리면서.
그렇겠네요. 그렇겠네요. 어.
아, 그거, 그 마음 압니다. 하지만 예, 저는 그 뛰어다니는 쪽이 아니었어요.
근데 총무까지 되셨어요.
아, 우리, 아, 아니, 아니요.
어, 아, 잘 치시나 봐요. 좀. 손태진 씨 조금 있, 아.
아닙니다. <laughs> 우리 이사이공 님.
계속 제가 읽나요? 좀 읽어주세요.
아이, 아, 저는 시간을 다 드리려고 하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올해 일월에 시작한 적금 오늘 열두 번째 채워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천이백만 원 탑니다. 어.
아!
어려움 속에 적금 달달이 넣은 성실함 참 칭찬해 주세요. 와, 이건 진짜 칭찬이다.
아, 이거는 진짜 칭찬이에요.
저는 진짜 적금이라는 거를 몰라요.
아, 저도 이제 저는, 어, 그냥 안 건들고 있어요.
적금 드세요? 손태진 씨.
아무것도. 예.
뭘 안 건드려요?
그러니까 적, 저만의 적금이에요.
아, 아, 잘 모으는 스타일이구나.
제 자체 적금. 예. 어, 모으는 것보다도, 어, 잘 쓸 줄 모르는 스타일.
차곡차곡.
그러니까 어떻게 이거를 해야 될지 아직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 그럴까요?
아, 나랑 좀 친해져야 되겠다. 그러면 굉장히 잘 쓸 수 있지.
어, 아, 뭐 쓰는 거는 어렵지 않죠. <laughs> 아, 그런 쓰는 거는 어렵지 않죠.
<laughs>
아, 근데 정말 대단하신 게 이거를 꾸준히 해왔다는 게 자기 자신을 위한 투자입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진짜.
네, 좋은 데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된 모든 분들에게 선크림 세트 보내드리고요. 아, 벌써 진짜 이게 시간이 참 빠르죠. 제가 그래서 제가, 제가 형 다 읽으라고 한 게 이제, 이제 끝났어요.
왜요? 또 끝났어요? 예.
우리 광고 듣고 와야 돼요.
그러면 끝이에요? 난 집에 가야 돼요?
어, 광고. 아니, 지금 광고. 오늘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트로디아 생마 신승태 씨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좀 짧았지만 더 짧게 느껴졌지만 이 시간을 저는 이미리 씨와 같이 썼었어요.
아, 너무 짧았네요, 진짜. 그러니까 이미리 씨 혼자 말 다 했겠네요.
아, 다 했죠.
<laughs> 네.
<laughs> 자, 뭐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뭐 연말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여러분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진짜로 연말 전에 한 번 더 오던지 아니면 내년을 또 기약해서 여러분 또 만나기로 하고요. 우리는 아, 십이월 이십구일 날 콘서트 합니다.
네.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신승태 콘서트 많이 보러 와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그리고 티켓 당첨자는 손트라 홈페이지 선곡표 게시판에 올려두겠습니다.
예.
우리 잠시 후 이제 삼, 사 부에서 엄청난 분 올 텐데 하, 힌트 하나만 주세요.
아, 그러네. 저는 아, 너무 좋아합니다.
아,
많은 분들이 이분과 듀엣하고 싶어하지만 저는 했습니다.
아, 그래요?
힌트요.
아, 힌트.
나만 원한다 했던 말도 지켜준다던 약속들.
아, 저희는 뉴스 듣고 한 시 오 분에 돌아올게요. 좀 이따 만나요.